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정부가 서울 도심 공공주택 복합개발 이 차 후보지역을 발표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최근 보도자료를 통해 삼공팔공 대도시권 주택공급 방안의 두 번째 후보지역으로 서울 강북구와 동대문구에서 총 열세 곳을 선정했습니다. 이번 선도지역 개발이 정부 계획대로 완료되면 서울 도심의 신규 주택 만 삼천 가구가 공급될 전망입니다. 공공주택 복합개발 이 차 후보지역 열세 곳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지하철 사 호선 미아역과 미아 사거리역 인근, 그리고 삼양 사거리역, 수유역, 용두역과 청량리역 인근이 역세권 주거상업 고밀지구로 개발을 추진합니다. 또 수유 십이 구역과 미아 십육 구역, 청량리동 주민센터 인근 지역은 저층 주거지역 주택공급 활성화 지구로 추진합니다. 주요 지역 현황 살펴보면 첫 번째로 서울 강북구 미아역 주변은 역세권임에도 불구하고 저밀도로 개발돼서 생활 여건이 낙후됐습니다. 정부는 해당 지역을 강북구 중심에 위치한 역세권에 맞도록 고밀도 복합 개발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서울 동대문구 용두역 주변은 지난 이천십육 년 정비 예정구역 해제 이후 현재는 개발 사업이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해당 지역은 청량리역과 용두역, 제기동역 등 세 개 역과 지티엑스 신설 계획에 어울리도록 삼천여 세대가 들어서는 도심형 주거 공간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서울 강북구 수유동에 위치한 저층 주거지역도 지난 이천십이 년 정비 예정구역 해제 이후 개발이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정부의 복합 개발로 추진되면 인근의 북한산과 도봉산, 우이천 등을 활용해서 경관이 우수한 친환경 주거지역으로 개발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사업 성공을 위해 도심 공공주택 복합개발 선도 지역에 대해서는 올해 안에 주민 동의를 받아 사업에 착수하는 경우 토지주에게는 최고 수익률을 보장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차 선도지역 발표에 이어 오월 달에는 서울 삼 차 지역 발표, 그리고 유월에는 경기도와 인천 지방 오 대 광역시 후보지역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